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다섯 가지 색 중 열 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신지 답글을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운세, 수요일 운세는 뭐 이런저런, 어, 걱정이나 하고, 하고 하시는 일 자체가 나중에 보면 좀 의미 없는 그런 걸 수도 있고 시간 낭비일 수도 있고 에너지 낭비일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나는 이걸 해야지 생산성과 상관없이 이걸 묵묵하게 해내는 날이고요. 네, 뭐 성취라던가 금전운이 조금 지연되고 긴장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 아주 루틴한 일상을 살아가시는 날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하나 터져야 되는데 이걸 한다고 해서 뭐 관련성은 없겠지만 뭐 내 마음 편하고자 뭔가를 좀 뭐 지나고 보면 무의미한 그런 활동을 하시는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어쨌든 루틴한 일상을 산다라는 점에서 뭐 딱히 더 안 좋은 일이 일어나거나 힘든 뭐 사인이 있을 수 있는 날 절대 아니지만 내가 조금 답답해하고 긴장될 수 있다 정도? 근데 절대 잘못되어 가는 건 없고요. 그리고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뭐 그 순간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어, 그 순간의 의미를 가지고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하루인 것 같아요. 근데 괜찮고요. 그냥 뭔가 매일 새로운 빅 이벤트가 일어나지 않는 그런 거에 좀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다 정도의 그냥 평범한 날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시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말도 잘하시고 창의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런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운세, 수요일 운세. 음, 내가, 내가 뭔가 키를 쥐고 있는 날이고 내가 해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실 뭐 위험이라던가 뭐 보이지 않는 숨겨진 적이 있을 거야 라는 어떤 비판적인 사고를 하실 수도 있지만 결국 그거는 그런 생각은 잠시 내가 하던 것들을 묵묵하게 열심히 함으로써 돈도 만들어내시고 장인정신도 발휘하시고 내가 어떤 전문성을 지닌 데서 뭔가 빛을 보시는 그런 날이고요. 결국 내가 다 해결해야 되는 날이고 뭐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기, 무토, 기토 일주 속하시고 중재자 역할, 중용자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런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수요일은 뭐 끝날 건 끝나고 뭐 해결될 건 해결되고 근데 또 고민할 건 고민하는데 또 고민한다고 달라진 건 없는 그냥 일상적인 하루, 평범한 하루 보내실 것 같고요. 어, 자꾸 고민을 하면 과거로 돌아가서 회귀를 해서 하려고 하는 음, 옛날에 그랬었어야 되는데라는 갑자기 뒤로 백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건 정말 도움이 되지 않고요. 그냥 아, 뭐 앞으로 나아가는 거에 있어서 고민을 하는 건 좋지만 뭔가 내가 실질적으로 해결하거나 뭐 할 수 있는 게 없고 그냥 하루를 그냥 편하게 아, 살아가시는 내 일상 루틴을 깨지 않는 선에서 고민을 하시고 걱정을 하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냥 평범한 수요일이다 라는 거지만 이게 내가 너무 고민 많이, 고민을 많이 하면서 과거로 회귀하는, 과거에 뭐 이래, 이랬으면 안 되는데 혹은 아 이럴 걸 이런 생각은 전혀 도, 뭐랄까 긍정적이지 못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신경 쓰시면서 루틴하더라도 루틴함을 이제 계속해서 유지한다라는 거에 의의를 두시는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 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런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는 뭐 수요일은 뭐 여러 가지 결정나는 것들도 있고 그걸로 내가 이렇게 뭔가 마음을 다잡고 더 열심히 하겠다 계획을 세우고 결의를 다지셔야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나랑 안 맞는 부분하고는 좀 이제 거리를 두는 그런 날이기도 한 그런 거고, 근데 분명히 그러니까 내가 어, 계획한 거랑 맞지 않는 부분은 이렇게 다 잘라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음, 이제 금주를 하겠어 라고 이제 건강검진 결과가 나타나서 이제는 금주를 해야지 하는데 술 먹자 하는 사람하고는 좀 머리 거리를 두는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날인 것 같고요. 뭔가 나로 하여금 계획을 세우고 결의를 다지고 어, 하는 그 과정, 그렇게 만드는 그런 사건, 이벤트가 생길 수 있고, 그렇게 마음을 딱 먹었는데 뭔가 주변에서 이렇게 내 입장에선 나랑 다른 음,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그걸 방해하려고 방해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그 다른 성향인 것 때문에 좀 부딪히실 수도 있고 그로부터는 좀 분리돼야 된다라는 생각 가지실 수 있는 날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섬세하시고 합리적이시고 비판적이시고 똑똑하신 분들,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수요일은 뭐, 아, 좀 불안정하지만 좋은 일도 안 좋은 소식도 왔다 갔다 이렇게 불안정하다가 결국 이제 좋은 소식이 들리는 그런 날인 거죠. 예를 들어서 엄청 변동성이 심하다가 결국 상승장으로 끝나는 뭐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의 하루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이게 뭔가 분명 변동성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결과가 좋을 거야 라는 어떤 신념이나 믿음, 그런 것들이 좋은 결과를 또 당연히 예상했던 거지만 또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나의 어떤 그, 이 뭐 날씨가 오락가락 하다가도 결국은 갠다라는 어떤 확신이 있다면 실제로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과 광고 시청 저의 큰 도움이 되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